승호야, 방금 머릿속으로 숫자 지나갔는데 니 생일 지나갔다 내 머릿속으로. 뭔데 이거? 맞는 거 아이가 이거 혹시? 존나 긴장되는데. 여러분들 방금 머릿속으로 지나갔습니다. 순간적으로 숫자 4개 순간 쑥 지나갔습니다. 예. 승호야, 26일 맞나? 9월 26일. 순간적으로 9월 26일 머릿속으로 지나갔다. 잠시 지나간 거 있거든, 잠시 머릿속으로. 순간적으로 숫자. 거의 다 맞더라고, 거의 다. 9월 26일 맞나, 생일? 여러분, 내가 핏줄 자체가 무당 핏줄이라서 한 번씩 머릿속에 뭐 스쳐 지나간 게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막 신이 말하는 목소리는 아니고 그런 소리 들어본 적 없고 그냥 머릿속 순간적으로 막 확 지나가는 게 있습니다. 왜 형님한테 살 맞는지 알겠지, 사람들. 승호야. 왜 살 맞고 날아가는지 알겠지, 내 건들면. 조상신 세다니까. 존나 세, 신줄 존나 세다니까. 자, 일단 차 세우고 차에 도착했습니다. 일단 일로 와서 1원 좀 볼게요. 자, 승호 사라졌다, 승호. 승호야, 빨리 얘기를 해봐라. 맞지? 좀 생이 맞는 것 같은 느낌이. 아, 볼게요.
카드가 없습니다.
자,
카드를 넣어주세요.
진짜 소름입니다, 씨발. 여러분들, 이게 뭐냐면 승호가 옛날에 자기 아이디 말고 다른 아이디로 저한테 무료 사주 본 적이 있다더라고. 근데 순간적으로 전마가 사주 방송 들어왔거든요. 말투를 보니까 제가 이까지 맞췄거든요. 어제 9월 25일에서 10월 15일 사이 태어났다는 걸 알았어요, 제가. 제가 이 느낌이 팍 오더라고. 가을에 태어난 느낌 딱 하더라고, 강하게. 근데 정확하게 오늘 찍어냈네. 볼게요, 여러분들.